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뒤 부동산 점유 시작하고 전입신고를 완료한 다음 날부터 임차인은 대항력 요건을 갖추게 되죠. 그리고 이 요건을 갖춘 상태에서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변제권까지 취득하게 됩니다. 즉 주택임대차 계약 체결하고 임차인이 점유를 시작한 다음 전입신고를 하면 대항력이 형성되는 것이고 확정일자까지 받으면 우선변제권을 취득하는 겁니다. 만약 임차인이 부동산에서 점유를 해제하거나 이사가는 것을 말하죠. 다른 곳으로 전입신고를 이전하는 경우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은 모두 소멸됩니다. 임차권 등기 이후에는 제3조 제1항, 제2항 또는 제3항의 대항요건을 상실하더라도 이미 취득한 대항력이나 우선변제권을 상실하지 아니한다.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경료한 뒤 이사를 나가는 경우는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받기 전까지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취득한 시점을 기준으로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임차권 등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사를 나간 경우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 명령을 통해 다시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형성할 수 있을까요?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 명령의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를 마치면 제3조 제1항, 제2항 또는 제3항에 따른 대항력과 제3조의 2, 제2항에 따른 우선변제권을 취득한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 또한 임차권 등기가 마쳐졌더라도 이로써 소멸하였던 대항력이 당초에 소급하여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 등기가 마쳐진 때부터 그와는 동일성이 없는 새로운 대항력이 발생한다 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즉 이사를 나간 시점에서 종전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은 소멸되지만 임차권 등기를 경료한 시점을 기준으로 다시 새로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종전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소멸되었다가 새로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형성되는 것으로 보게 되면 후순위 권리자로 밀리게 되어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점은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